오.
한 두 포즈 정도 인당.
오케이. 오!
오. 열 손가락.
제목 열 손가락.
열 손가락.
<laughs> 오늘 소은이가 너무 예뻐요.
오. 좀 시크하고 멋진 포즈 보여주세요.
설마.
저희 소은이 비율 보세요.
어. 어.
비율.
길다. 짱.
역시 양대, 아, 삼 대 삼맥에. 네.
네. 오른쪽 왼쪽 봐주시고요.
소은이 준비해온 포즈 보여주세요.
예뻐라.
준비해온 거.
준비한 포즈 하나 보여주세요.
예쁘다.
네.
좋다.
귀엽다.
네. 또 다음.
네. 그럼 다음 친구 바로 우리의 월요일 나가십니다.
먼데이 씨입니다. 먼데이 씨.
네, 월요병 치유녀. 어, 길다.
오, 역시 삼 대 삼맥이에요.
오.
아니야, 오늘은 예쁜 거 하자, 예쁜 거.
오늘 의상이 되게 해바라기 같거든요. 꽃 같은.
맞아요.
여러분 예쁘게 많이 많이 찍어주세요.
어, 꽃 같, 어, 꽃 같.
꽃 같다. 예쁘다.
왼쪽, 오른쪽, 중간 한 번씩 봐주세요.
예쁘다.
상큼 발랄 깜찍 포즈.
오늘 먼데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맞아요.
네.
그죠? 완전 공주예요, 공주. 왜 이렇게 부끄러워하지?
오, 준비해, 준비해온 포즈 한번.
네, 준비해온 포즈 하나 보여주세요.
머리 위에서 하트가 자랐네요.
어, 더 이상 잘하면
<laughs>
아뚜.
감사합니다.
아, 너무 예쁘다.
네.
그럼 이제 다음 우리 젤리.
젤리.
젤리 씨. 젤리는 젤리니까 약간
귀여워라.
제, 제 앞으로.
젤리 씨 정신 차리세요.
앞으로 나오실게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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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달 줄 알았던 젤리를 먹었는데 셔가지고 깜짝 놀란 표정 해주세요.
네, 그냥 상콤한 페즈.
네.
상콤한 포즈. 상콤한 포즈 한번 해주세요.
네.
상큼한. 아!
어, 광고야, 광고, 광고.
상큼하다. 역시 우리 페이브걸스 막내.
다른 것도 해줘.
상큼하다.
고민한다, 고민한다.
오.
제이 반전 매력 한번 보여주세요.
어, 고민하는 것도 포즈 차라.
반전 매력.
네, 반전 매력.
반전 매력.
어렵다. <laughs>
<laughs> 반전 매력.
고민, 고민하는 반전 매력.
<laughs>
반전이었다.
혹시 이거 무슨 컨셉이죠?
약간, 약간 반전.
어. 걸크러쉬. 어.
막내의 반란.
막내의 반란.
막내의 반란 좋다.
막내 반란.
준비해온 또 귀여운 포즈 한번 보여주세요.
네.
귀여운 포즈. 하트?
이거였나?
제이나 이거 해줘, 제이 맨날 하던 거.
맞아, 맞아. 젤리 같은 거.
제이 전매 특허 포즈.
귀여워. 어, 귀여워. 난 몰라.
뭘 몰랑?
널.
잘한다.
아, 귀여워요.
이뻐요.
되게 셔터 터지는 소리가 탁.
아주 모델이요, 모델.
아주 노련하다.
예뻐.
하늘색이 잘 어울리네.
네.
네, 그럼 이제 우리 핑크 공주 나갑니다.
네, 수진 언니. 핑크 공주 나갑니다.
빙고. 와, 오늘 정말 수진 언니 이쁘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딱 핑크 옷을 입고 왔네요.
어, 그러, 그러게요. 왜 이렇게 예쁘죠?
이뻐요. 나는 핑크 공주다 표정 한번.
오.
자신감 넘치는.
어. 준비해온 포즈도 한번 해주세요.
네, 준비한 포즈입니다.
아. 귀엽. 우리 언니 귀엽죠?
수진 언니는 진짜 느끼는 건데 핑크가 너무 잘 어울려요.
맞아요.
핑크가 잘 어울리는 모습 한번 또 예쁘게.
하트, 손하트도 해주세요.
음.
똑똑해. 너무 좋아. <laughs>
오, 예뻐요. <laughs>
여러분 예쁘게 찍어주세요.
네. 네, 그 다음 우리
가은이.
어.
우와! 가은이 오늘 또 양갈래 했으니까 귀엽게 한번 해주세요. 네.
아!
아,
정답!
귀여운 가은이.
저 그거 보고 싶어요. 가은이 뿌잉 뿌잉.
Oh my God.
뿌잉 뿌잉 해주세요. 어, 잘한다.
귀엽다.
저희 약간 다 엄마 미소 하고 있는 거 알아요?
맞아요. 되게 보면서 웃음이 나오네.
아, 귀엽다.
아, 나 언니 후배 된 거 축하해.
아,
가은이 고등학교 가요, 여러분.
고등학생.
고등학교 간 표정.
마이크 없구나. 가은아 얘기하면 언니가 얘기해줄게.
빨리
주문해주세요.
아, 주문해달라고요?
주문해달라고 하시네.
어, 사랑스러운. 어렵나요? 아,
아우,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인간 비타민스러운 모습.
비타민.
어, 어,
어렵다, 근데.
상큼해.
잘한다.
예쁘다. 음, 상큼해요.
꼬부기 같은 표정 해주세요.
꼬부기.
꼬부기에서 거북이로 진화한 표정이에요.
<laughs> 어렵다.
고등학교 갔으니까 언니부기.
아이고, 어려워요. 알겠습니다.
그럼 그 다음에 우리 엠씨 지윤 양
네.
지윤 양 해주세요.
오케이, 기대가 돼요, 기대가 돼.
앞으로 나올게요. 지윤이 앞으로 나올게요.
앞으로 나와주세요.
더 앞에 가주세요.
더 나가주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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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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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내려가세요, 그냥.
네.
<laughs>
왜 그래?
사랑해요.
예쁘다.
너무 이뻐요.
완전 예뻐요.
오.
귀여운 표정 해주세요.
네.
아!
지윤 씨, 약간 모랑색스러운 거. 상큼한.
여우비.
<laughs>
귤인 줄 알았는데 낑깡 먹은 표정 해주세요.
오.
오, 잘한다, 잘한다.
어, 이거 잘한다, 준비해온 것도 해주세요.
출구가 없는 표정.
저희 지윤이가 저 처음 만났을 때 열다섯 살 애기였는데 벌써 열여덟 살 됐어요.
출구 없는 포즈.
어떡해요?
오,
어떡해요? 우리 애기.
혜린 언니.
마지막.
오늘 오늘 대공주예요.
오늘 진짜 공주예요, 공주.
와. 언니 옷에 어울리는.
그러지 말래요.
너무 잘 어울려요.
너무 예쁘다.
아름답다.
어떡해.
와우.
아름답다.
아름답다.
역시 기럭지.
이쁘죠?
아름답다.
혜린 언니 팔등신 없는 것 같아요.
이쁘죠?
<laughs> 역시
예쁘다.
혜린 언니 오늘 약간 청초한 생머리 했잖아요.
예뻐요. 언니 여신 여신.
머리를 부각할 수 있는 그런 예쁜 포즈 해주세요.
흰색머리 그녀.
어렵나요? 오!
오, 언니
오!
린스 광고 들어오겠다.
여신답게
요즘 혜린 언니가 되게 귀여운 애교가 많이 늘었어요.
여신답게 여신 포즈 해주세요. 아, 맞아요.
맞아요, 진짜. 언니 해주세요. 귀여운 포즈.
대박. 전맥 특허.
<laughs>
또 혜린 언니
오.
언니 이것도 해주면 안 돼요?
또 여신 같은 포즈 해주세요. 여신. 여신 포즈.
오.
아, 그냥 서 있어만. 어, 서 있어만 있어도
뿌뿌뿌뿌.
언니 준비해온 거 하나만 보여줘요.
역시.
언니 뒤로 가지 마시고요. 앞으로 와주세요.
아, 그래요?
그러면 하트 해주세요. 하트.
하트.
하뚜.
오. 네, 그럼 단체 포즈 한번 해볼까요?
귀여워요.
네. 네.
마이크 내려놓.
마이크 내려놔요?
마이크 내려놓고. 내려놓고 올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예쁘게.